이놈들아, 거기서!
어이, 악어! 방금 나온 설명 너도 들었지? 어때? 우리 동료가 될래?
<laughs> 낚시꾼은 사냥감과 동료가 되지 않는다.
그렇단 말이지. 그럼 어쩔 수 없이 1분 안에 네 녀석을 죽이고 다른 동료를 찾겠어.
뭐라고?
네, 잠깐만요. 아까 절 사냥하고 싶다 하셨죠?
그렇다. 난 너와 네가 가진 무기를 사냥할 거다. 내가 더 강해지기 위해서.
네, 알겠어요. 그럼 저하고 싸워요. 야, 밤!
좋았어. 넌 쬐끄만 좋은 거북이구나. 싸우자!
그래요. 자, 절 사냥해주세요.
네.
싸우자고요.
헛소리 말고 무기를 잡아!
싫어요.
잡으라니까!
싫어요.
잡으라고!
보기보다 꽤 배짱이 있잖아.
너 지금 날 깔보는 거냐?
가시모드.
싸우자고!
시간을 끌어서 동료를 만들려는 작전인가?
얼른 무기를 잡고 나랑 싸우자! 예, 열받아!
넌 더 강한 사냥감을 찾고 싶은 거지?
그렇다!
그럼 여기서 우리와 손잡고 더 높이 올라간 후에 더 강한 녀석을 만나서 싸우는 게 어때? 생각해봐. 지금 여기서 밤을 사냥하는 것보다 탑을 올라가는 게...
웃기지마 파란 거북이! 탑이 높고 낮으면 상관없어! 내 사냥터는 내가 정한다!
남은 시간 10초.
억지로라도 무기를 들게 만들어주마!
젠장, 이제 시간이 없어.
거북이 따위가 감히 누굴 잡아!
5,
네 이놈!
4, 2, 시험 종료.
이 빌어먹을 거북이들아!